짜잔, 짜잔.
그리고 동영상이야, 동아야.
어, 엄마 또 안 돼. 오늘의 뉴스를 밝히겠습니다. 오늘은 어, 아빠가 지금 집을 청소하고 있고요. 엄마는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동준 엄마 곁에 안 있고 있습니다. 오늘 뉴스 끝입니다. 한개 맞추세요.
디제이에프 방송 윤동하 캐스.
아!
동아야, 동아야. 뾰족한 거. 동아, 그러면은 엄마랑 이렇게 해보자. 응? 할 수 있지? 그리고 종이로 그렇게 뾰족하게 해서 사람 앞에서 휘두르면 안 돼요. 응? 약속. 응.
들어봐. 자, 택배 왔어요.
아니야, 이거 이렇게 해야지. 너무 커서. 아빠. 아빠는 아니, 여기 여기 앉아 있으면 우리가 하나 둘 하나 둘 갈게.
아빠 여기 앉아있어?
웅자 들어. 택 여기가 택배 트럭이야. 택배 트럭에서 꺼냈어. 아. 오.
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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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
와, 진짜.
어, 동아가 높이 맞춰주고 있잖아, 지금.
하나, 둘. 띵동댕. 띵동댕, 띵동댕.
고마워요.
택배 왔어요. 택배 왔어요.
뜯어. 그렇지. 고마워요.
에이, 이제 뜯어볼까?
<laughs>
언제 뜯을 거야, 그럼?
아빠 건데?
내 가자.
그럼 아빠가, 아빠가 뜯어봐요, 아빠.
어. 자, 뜯어보자. 이게 뭐냐면요.
뜯어봐.
할아버지 할머니가 엄마 아빠 결혼한 지 십 년 됐다고 선물 사주신 거예요.
응. 아,
이거 뭐지?
과자인가?
자, 얘들아. 맛있게 먹어!
우와, 내 거다. 응. 이불인데, 이건? 이게 이불이구나. 야, 여기 안에도 있어.
응.
엥? 근데 잠겼네. 어디? 잠겼다. 깡. 아, 이거야. 이거구나. 하, 이불이다.
와.
얘들아, 이제 씻자.